모르겠어요. 생각보다 이 그 체격이 좀 있는 이 남성분들이 어 생각보다 너무나 허당인 거예요.
어.
<laughs> 그래서 너무나 귀신을 무서워해요.
어.
근데 저도 무서워하는데 이분들 앞에서 무서워했다가는 망할 것 같은 거예요.
시즌을 또 경험해봤기 때문에
<laughs> 네, 그래서 너무 너무 즐겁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고 그걸 이제 예, 그걸 이제 직접 네, 보는 것만으로도 사실 전 좀 즐거웠었던 경험을 했다. 사실 뭐 한 건 없지만 네.
옆에서 지켜보는. 예.
아니 근데 데, 아니, 그 유리 씨는 제가 봤을 때 전혀 안 무서워해요.
유리
귀신을 원래 안 무서워하는데 덱스랑 있을 때만 무서운 척을 하고 저나 재석이 형 있을 때는 아 됐어 됐어 이러면서 별로 안 무서워하시고, 예, 이게 너무 달라요.
이야, 덱스 백 번.
온도 차이가 너무 나서요. 예.
예.
그럴 수 없죠.
자, 유리 씨, 약간 미묘한 케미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굉장히 크시거든요.
예, 뭐 전혀 뭐 의도하진 않았는데 <laughs> 네, 어, 그렇게 자연스럽게 흐름이 그렇게 가가지고 저도 좀 당황스럽긴 한데 어, 그, 예, 그러게요.
호흡 어땠는지.
그 덱스 씨가 절체절명의 그런 순간에 늘 나타나요. 나타나가지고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막 많이 도와주고, 네, 막 감싸주고 이러니까 그 너무 고맙잖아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
아니 아니 저는
근데 나타날 때까지 기다린 건 아니에요?
아니요. 아니 도망가요 이 오빠들이 먼저 와다다다다다다.
항상 내 옆엔 덱스 씨가 있었다.
어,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래가지고 이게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저를 도와주고 저를 이렇게.
예. 희한하네요. 예.
아니 이게 의도와 다르게 저는 개인적으로 아, 솔로지옥 투를 좀 다시 찍는 느낌이 이번에 들었어가지고 그 현장에서 미묘하게 살짝 예, 아, 뭐 그런 부분들이 또 충분히 담기지 않았을까.
저희, 예. 저희 환영합니다. 예. 그러니까 정말 버티, 정말 버티기 힘들 때 또 로맨스가 꼽히기도 하거든요.
그건 맞습니다.
예. 그런 또 저희가 그런 기대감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자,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좀 전에 중앙에 네. 네.